네, 안녕하세요. 호재남입니다. 여러분, 요즘 이 바이오 종목 뉴스들은 요란한데 실제로 중국에서 허가까지 받고 이 현지 공장까지 돌리면서 이 피부 미용, 연고를 동시에 장악하려는 회사는 많지 않죠. 네, 오늘 말씀드릴 회사는 이 엘앤씨 바이오인데요. 이 엘앤씨바이오는 중국에서 이 인체 조직 기반 피부 이식제, 이 메가덤 플러스죠. 요게 정식 승인까지 받고 지금은 현지 판매까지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무릎 연골 쪽에서는 이 연골 재생 이식제 메가카티로 이 장기 임상 데이터까지 뽑아서 이 정형외과 시장을 공략 중이죠. 어, 그리고 피부 미용 쪽에서는 이 이씨엠 기반 스킨 부스터, 이 리투오와 이 리투오 파인, 그래서 피부과나 뭐 성형외과 매출 라인을 키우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엘앤씨바이오가 어떤 비즈니스 모델로 돈을 버는 회사인지, 이 메가덤 플러스, 메가카티, 리투오 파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매입 동선이 찍힌 이 일정 보고서까지 말씀드릴 테니까요. 거기에다가 차트와 수급까지 엮어서 깔끔하게 말씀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한테는 이 중간에 따로 어, 그 보고서 받아가실 수 있는 방법까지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엘앤씨바이오가 어떤 회사인지부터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 이 인체조직 재생의학 전문 기업입니다. 그래서 인체에서 기증받은 이런 뼈나 연골, 뭐 피부 같은 거를 이제 자체 가공 기술로 처리를 해가지고 뭐 인체조직 이식재, 그리고 뭐 의료기기, 화장품, 스킨 부스터까지 이 다양한 제품을 만드는 구조인데, 쉽게 말하면 인체 조직을 재가공해서 이 병원에서 바로 쓰이는 치료제를 만들고 이거를 뭐 중국이나 국내 이런 병원에 납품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더해서 이제 엘앤씨 차이나죠. 엘앤씨 차이나라는 이 자회사까지 설립을 하면서 뭐 한국에서는 알앤디, 그리고 중국에서는 뭐 생산이랑 판매 이런 구조까지 현재 다 깔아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대표적인 상품이 엘앤씨 차이나의 메가덤 플러스죠. 그래서 엔엠피에이라고 이 중국, 이 중국 국가약품감독관리국이죠. 여기에 승인을 세계 최초로 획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글로벌 시장 전략에 이제 중요한 이정표를 세웠는데, 이 메가덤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뭐 피부, 그리고 뭐 성형, 이런 화상, 이런 수술에 쓰이는 치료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이십오 년 말 기준으로 이 중국 자회사 엘앤씨 차이나를 통해서 이제 판매를 공식 개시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피부 이식제, 어, 이 중국에서 점유율이 지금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허가만 받은 상황이 아니다. 이 허가는 이미 끝났고 채널까지 확보해 놓은 상황에서 지금 뭘 기대하고 있어요? 이제 실적이 찍히기 바로 초입 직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 성형 시장 규모를 보수적으로 잡아도 이 수천억 원대로 지금 추정을 하고 있는데, 이 엘앤씨바이오는 이 파이를 이 인체 조직 기반 이 고부가, 이 고부가 제품으로 가져가려고 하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기사를 보시면은 지금 이제 중에서 이제 메가덤 플러스 판매 개시를 했다라는 이제 기사까지 다 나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메가카티가 있죠. 이 메가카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골, 이 연골 쪽 관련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 되는데 이 연골 재생을 유도하는 이 연골 재생 이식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메, 메가카티의 핵심 포인트는 세 가지인데, 어, 첫 번째로는 이 자가, 이 채취가 필요가 없습니다. 어, 기존에는 이제 자기 무릎 연골을 떼서 쓰는 수술이 많았는데 이 메가카티는 이 기증인체 연골을 써가지고 이 환자의 부담 그리고 수술 난이도를 어, 현저하게 낮춘 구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임상, 임상 데이터랑 학회 발표까지 있었죠. 이 국내에서는 메가카티 임상 연구 결과가 지금 최우수 연구 논문으로 선정되기도 했고, 지금 이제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 이 해외 정형외과 시장 공략도 동시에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뭐 간단히 정리하자면 세 번째, 실제 병원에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급여, 이 비급여 처방까지 가능해지면서 이 신규 도입 병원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고요. 이 경쟁 약물 대비 수술 건수가 빠르게 추월하고 있다는 기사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가카티는 지금 임상 단계 후보가 아니라 이 국내 무릎 연골 시장에서 실제 수술 건수와 매출로 이 검증되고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중국에서 허가만 열리면 이 메가덤 플러스의 뒤를 잇는 두 번째 캐시 카우가 될 수 있는 포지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사 같은 거 보시면은 지금 대한운동계 줄기세포재생의학회에서 최우수 연제상을 수상했다, 이런 이제 기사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리투오가 있죠. 이제 어 최근에 리투오 파인이 출시를 했는데 지금 오 일, 지금 며칠 전이죠. 이제 리투오 파인이 출시를 했는데 리투오 같은 경우에는 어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 이 콜라겐, 이런 콜라겐 같은 피부 구조 성분 있죠. 이런 거를 직접 보충해주는 이제 재생형 피부 치료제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기존에 이제 리투오가 있었죠. 그래서 두, 두 번째 버전이 이제 리투오 파인이 나온 건데, 이제 기존 리투오 대비 용량은 줄어들고 그리고 입자 크기를 훨씬 더 미세하게 이제 만든 버전이라서 뭐 눈가, 뭐 얇은 피부, 뭐 팔자주름 이런 섬세한 부위까지 이제 커버할 수 있는 제품으로 이제 재포지셔닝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병원 입장에서는 뭐 메가, 메가카티나 이 메가덤 플러스, 이런 리투오 이 세 가지죠. 이런 세 가지 제품을 한 회사 제품처럼 이제 세트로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정형외과, 뭐 성형외과, 피부과 이 세 개의 현금 장사 라인을 이 엘앤씨바이오가 통으로 먹을 수 있는 구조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 간단히 정리해보면 일단 중국 얘기 말씀드렸죠. 중국에서는 이 메가덤 플러스 지금 여기 아까 중국 쪽에서 허가까지 받았고, 지금 아까 엘앤씨 차이나죠. 엘앤씨 차이나라는 이 자회사까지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점유율 같은 경우는 칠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두 번째 국내, 국내를 예를 들어보면 이제 메가카티가 있죠. 그리고 메가카티 같은 경우는 이제 비급여 처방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제 병원 같은 경우에 이제 도입이 확대가 됐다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이제 리투오파인이 있죠. 리투오파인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씨엠 기반 스킨 부스터 쪽인데, 어 이제 라인을 확장을 하면서 뭐 피부과나 이런 성형외과 매출 라인업을 보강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이 중국 쪽, 국내 쪽, 이 리투오파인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돌아가는 구조인데, 그래서 앞으로의 기대감은 단순히 이 재생의료 쪽이 뜰 거다 이런 기대감 수준이 아닙니다. 기대감 수준이 아니고 지금 중국에서는 실적이 찍히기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그리고 국내에서는 이제 메가카티의 수술 건수랑 이런 매출이 지금 경쟁 제품들을 뛰어넘고 있고요. 이 리투오파인 같은 경우는 피부 미용 시장에서 어, 기존 필러와는 다른 포지션을 만들면서 이 병원 매출에 어, 라인을 채워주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이런 돈, 이 실적이 찍히고 있다, 그런 시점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실적이 이런 주가에 이제 반영되기 시작하는 초입 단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지금 간단히 어떤 회사인지 말씀을 드린 건데, 이제 차트를 보면서 어, 대략적으로 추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차트 한번 간단히 보고 가겠습니다. 이 엘앤씨바이오 차트인데 지금 보시면 구월 초죠. 구월 뭐 일, 이, 삼 이때부터 주가가 엄청난 거래량을 폭발하면서 주가가 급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살짝 조정을 받나 싶다가 이제 장기 박스권에 들어간 모습이죠. 그래서 지금 오일선, 십일선 뭐 흔히 말하는 지금 정배열에 놓였죠. 이때 골든크로스가 나오면서 주가가 급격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일선 지지를 받다가 지금 이십일선 밑에까지 내려갔죠. 그러다가 최근에 이제 주가가 꼬였던 게 다시 정배열로 놓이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다시 이제 상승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자주 말씀드렸는데, 주가가 정배열로 놓이는 시기에는 이제 주가가 차트가 무조건 올라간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주가가 오르기 시작한 시점을 중요하게 봐야 되는데, 이제 구월 초죠. 구월 일일 이때 부근이고, 그리고 주가가 조정을 받나 싶다가 지금 십일월 뭐 이십일, 십일월 이제 후반기죠. 이때도 주가가 한번 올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는 이제 증권사별 매매 동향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날짜 구월 달부터 말씀드렸던 게 지금 보시면 주가가 상승하기 직전 구월 일일 이때쯤이었죠. 근데 외국계 자본은 미리 주가가 상승하기 직전부터 이 물량을 쓸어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십일월 말쯤이었죠.
이때 보시면 이때도 주가를 쓸어 담습니다, 여러분. 자, 말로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얘네들은 주가가 상승하기 직전부터 이미 이렇게 물량을 쓸어 담고 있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중요한 자료 하나 보여드릴 겁니다. 오늘 가져온 내용은 아마 어디서도 보신 적이 없으실 건데 이 엘앤씨바이오 관련해서 이 내부, 이 내부 일정 보고서를 가져왔는데 어, 문건을 저도 처음 봤을 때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설마 이렇게까지 진짜로 치밀하게 실제로 진행을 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으니까요. 이 문건을 보시면 이 구체적인 날짜랑 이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거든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단순한 매수가 아니라 이 치밀하게 계획된 그런 매집이라는 결정적인 증거로 볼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자료 가져왔고 영어로 되어 있고 한글로 하나하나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성일이랑 뭐 이런 거 나와 있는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뭐냐? 여기 사 번 여기 Proposed Purchase Timeline and Allocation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 한글로 번역하게 되면 이 매입 일정 및 자금 배분 계획이라고 나와 있죠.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일정이라는 건 언제, 그리고 자금이라는 건 얼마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언제 얼마를 매수할지 이 보고서 안에 이미 다 작성이 돼 있었다는 얘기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 아래 쭉 내려보시면 여기 첫 번째, 여기 First Plan Trade Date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일 차 첫 번째 매집 일정이란 얘기고 날짜 보시면 구월 일일부터 사 일, 그리고 Initial Investment Amount 나와 있죠. 여기 얼마예요? 천오십육만 달러네요. 천오십육만 달러. 요거 하나로 계산하면 대략 지금 백오십오억 원가량 됩니다, 여러분. 백오십오억 원. 지금 이 첫 번째 매집 기간 동안 무려 이 백오십억 원이 넘는 이 막대한 자금이 이 외국계 투자 회사에서만 매집이 됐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바로 아래 보이십니까? 두 번째 Second Plan Trade Date 나와 있고 날짜 보시면 십일월 십이일부터 십사일, 그리고 Second Investment Amount 이천사백사십구만 달러. 이것도 하나로 계산하면 지금 삼백오십구억 원가량 되는데요. 지금 이 두 개 합치면은 지금 오백억 원이 넘죠. 지금 이 첫 번째, 두 번째 매입 기간 동안 무려 이 오백억 원이 넘는 이 막대한 자금이 이 외국계 보고서 하나로 지금 매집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뭐예요? 날짜겠죠, 날짜. 지금 여기 첫 번째가 구월 일일, 그리고 십일월 십이일 부근입니다. 구월 일일, 십일월 십이일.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구월 일일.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때 부근입니다. 주가가 상승하기 바로 직전. 이때가 일 차 매집 구간이었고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말씀드린 대로 진행이 됐고 두 번째가 이때쯤이네요. 이때가 이 차 추가 매집 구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놀랍게도 두 시점 모두 다 이 문건에 명시된 매입 기간과 정확하게 일치하고요. 지금 구월 일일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분명히 네, 이때쯤부터인데 주가가 상승하기 직전부터 지금 매수가 이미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지금 놀랍게도 이 시점 모두 다 이 문건에 명시된 매입기간과 정확하게 일치를 합니다. 이걸 보고도 지금 우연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절대 우연이 아니고요. 얘네들은 절대 그냥 움직이지 않습니다. 무조건 이런 계획표를 가지고 이런 계획대로만 움직이고요. 이걸 모르는 사람들만 당할 뿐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일 차, 이 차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일 차, 이 차가 있다는 얘기는 뭐가 있다는 얘기예요? 삼 차 일정이 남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 내려보시면은 네, 보이십니까? Third Plan Trade Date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삼 차, 삼 차 일정이 이 보고서 안에 이미 다 작성이 돼 있다는 얘기고요. 여기에 다 나와 있고, 심지어 여, 여러분 여기 아래 내려보시면 이 매도일, 이 매도일까지 구체적으로 다 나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뭐예요? 이런 정보, 이런 정보가 없기 때문에 이런 언제 살지 언제 팔지 이런 타이밍을 모르신다는 겁니다. 주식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이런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이죠. 여러분들이 무서워서 던지면 얘네들이 다 받아서 이 매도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제가 일 차, 이 차 일정 말씀드렸고 일 차, 이 차는 그냥 단지 예열에 불과했을 뿐입니다. 이 문건에 따르면 지금 삼 차 일정이 코앞으로 임박을 했고요. 실제 본 게임은 이제부터 시작이 될 거다, 이 얘기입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들도 이번에 이 타이밍을 같이 잡는다. 그럼 여러분들도 얘네들 등 뒤에 서가지고 얘네들과 같은 방향으로만 이제 움직이시면 된다, 이 얘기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번에도 이 타이밍을 놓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엘앤씨바이오 올라가는 것도 멀리서 지켜보면서 아, 그때 왜 안 들어갔을까? 소액이라도 들어갔을걸. 무조건 이런 후회를 하실 거라, 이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당연한 얘기지만 어, 이런 내용은 누구나 가질 수 있는 내용은 아니겠죠. 저 또한 이 문건의 모든 내용을 공개할 수는 없지만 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 중에 이 딱 선착순, 선착순 백 분에 한해서만 이 자료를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삼 차 목표 구간과 이 매집일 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이건 단순한 그냥 주식 추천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 정보, 이 정보의 힘을 실제로 경험하는 순간이고요. 여러분, 기회는 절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다. 기회, 기회는 움직이는 자들한테만 오는 게 기회고요. 이 신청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이 신청하는 법 어렵지 않고요. 아래 보이시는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번으로 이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됩니다. 이 문자로 숫자 삼 번, 숫자 삼 번 하나만 보내시면 되고, 여러분 문자 보내는 거 십 초도 안 걸립니다. 십 초. 이 십 초도 귀찮다, 못 믿겠다, 안 할란다, 이런 분들은 영상 바로 꺼주세요. 어차피 이런 분들은 제가 아무리 말씀드려도 이 구제 불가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논외로 치고, 실제로 나는 받아서 확인이라도 해볼란다. 여러분, 제가 뭐 백만 원 살아있습니까? 천만 원 살아있습니까? 그냥 눈으로만 지켜보시면 되고요. 제가 이거 신청하신다고 뭐 가입비, 뭐 돈 이런 거 요구하지 절대 않습니다.
실제 그냥 눈으로만 확인 한번 해보시면 되고요. 어차피 이거 받아보시면 이 호재남이한테 감사하다고 연락하실 거니까요. 그리고 영상 하단에 제가 댓글창에 링크 하나 달아놨습니다. 입력하시면은 이제 입력창 나오는데, 뭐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료, 뭐 주식 혼자 하다가 물려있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좀 도와주세요. 대응. 이런 식으로 필요한 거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확인해서 도움을 드릴 거고, 이 자료 같은 경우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딱 백 분에 한해서만 실제로 진행을 할 거고, 백 분 넘어가면 바로 마감 처리할 겁니다. 저도 장중에는 너무 바쁘기 때문에 이 백 분이 넘어가게 되면 한 분 한 분 대응을 해드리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딱 백 분에 한해서만 실제로 진행을 할 거고, 여러분 이거 단순한 정보가 아니고 이 시장의 설계도, 이 설계도를 미리 가지고 가시는 힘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기회가 될지도 모르고요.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평생 이 감으로만 투자하실 겁니까? 뉴스 보고 하실 거예요? 지인 추천으로만 하실 겁니까? 이렇게 주식 하시다가 결과가 어떠십니까? 주식은 무조건 이런 정보, 이런 정보와 데이터 기반으로 하셔야 되고요. 이 전문가 조언도 참고하셔서 진행하시는 게 여러분의 수익률에 도움이 된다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선택의 기회를 충분히 드렸습니다. 선택은 여러분 몫이겠죠. 아, 네. 그리고 제가 소통방 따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소통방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뭐 최근 시황이라든지 뭐 종목에 대한 자세한 브리핑, 뭐 주요 일정 내용 등 뭐 여러 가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오늘 보내드렸던 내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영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저희가 고영을 지금 첫 추천이 십일월 오일 날 해드렸고, 이렇게 꾸준히, 이렇게 꾸준히 추천을 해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 한번 보시면은 지금 첫 추천 십일월 오일 이후에 어 지금 오늘 기준으로 팔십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저희가 뭐 포토샵으로 만들고 그런 게 아니고 실제 이제 추천해드렸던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검색하면은 바로 실제로 나와 있죠. 실제로 추천해드렸던 내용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제가 어 매일 오전이랑 오후에 이렇게 생방송 라이브 방송도 하고 있습니다. 방송 들어오시면은 이제 오늘의 추천 종목이라든지 뭐 오늘의 시황 뭐 이런 내용들도 생방송으로 라이브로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어 들어오셔가지고 좋은 정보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 최근 같은 경우는 이제 온코닉 테라퓨틱스 관련해서 이제 보안 문서까지 우리 보고서 관련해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만 따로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쭉 보내, 보시면은 이게 이제 수익 인증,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인증했던 내용들도 나와 있고요. 이렇게 실제로 운영하고 있는 실제 소통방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 쭉 있으니까 여러분들 수익에 무조건 도움이 되실 거고, 이제 디앤디 파마텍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사 개월 전에 어, 첫 영상 올려드렸었는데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인증 해주신 내용입니다. 그래서 무려 이천팔백 퍼센트 수익을 보셨는데 수익금이 이제 육백만 원밖에 안 되세요. 그래서 수익률 대비 수익 금액이 너무 적다, 뭐 이런 식으로 투덜 대시는 우리 구독자분도 계셨는데 이렇게 서로 소통하면서 좋은 정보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 아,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 하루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씩 이렇게 추천해드리고 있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두 종목 나갔었죠. 십이월 팔일 월요일 어저께고, 지금 시간은 세 시 부근에 매일 발송해드립니다. 그래서 첫 번째 종목이 지놈앤컴퍼니, 그리고 두 번째가 삼영엠텍, 이렇게 두 종목 추천해드렸는데, 요거 같은 경우도 어, 실제 십이월 팔일 월요일 어제죠. 실제 보내드렸던 내용이고, 지금 뭐 십이월 오일, 십이월 사일 추천해드렸던 내용, 이렇게 하루에 두세 종목씩 나가는 내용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추천해드렸던 종목 얼마나 올랐는지 확인 한번 간단히 도나, 도와드리면은, 첫 번째 종목이 이제 지놈앤컴퍼니죠. 지놈앤컴퍼니 확인해보면, 네, 지놈앤컴퍼니 같은 경우는 오늘 고점 기준으로 십육 퍼센트, 십육 퍼센트까지 올라주면서 어, 충분히 십오 퍼센트까지는 수익 볼 수 있던 종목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진입하신 분들 실제로 많이 계실 텐데 어, 정말 축하드리고요. 두 번째 종목이 삼영엠텍이었죠. 삼영엠텍 같은 경우도 오늘 고점 기준으로 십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까지 올라주면서 이것도 보수적으로 십 퍼센트까지는 수익 볼 수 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늘 두 종목 나간 거 간단히 종-, 정리를 한번 해보면, 이 지놈앤컴퍼니 같은 경우는 최소 십오 퍼센트, 그리고 삼영엠텍 같은 경우는 보수적으로 십 퍼센트. 오늘 두 종목 수익만 해도 이십오 퍼센트 수익입니다. 이십오 퍼센트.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가-, 간간히 말씀드리는데, 여러분 이거 백만 원씩만 들어가셨어도 얼마입니까? 이십오만 원 수익이죠. 근데 이게 백만 원 기준이라 이렇게 작아 보이지, 예를 들어서 뭐 천만 원 들어가셨다. 그럼 얼마입니까? 이백오십만 원 수익이거든요. 여러분 하루에 이거 이백오십만 원 수익 보기 절대 쉽지 않습니다. 절대 작은 금액 아니고요. 이렇게 매일매일 추천주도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필요하신 분들은 실제로 신청하셔가지고, 뭐 제가 백만 원, 천만 원 사라고 안 하지 않습니까? 어, 조금 의심이 된다? 그러면 딱 한 주만 사보시고 어떻게 진행되나 눈으로 확인하시고 진행하시면 되니까요. 말씀드린 것처럼 어, 실제로 이렇게 받아보시면 어차피 저한테 감사하다고 인사하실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것도 신청하는 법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 아래 보이시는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번으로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돼요. 문자로 숫자 삼 번 하나만 보내시면은 제가 이렇게 추천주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 하단 링크 클릭하셔서 뭐 보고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자료, 이 종목 받아보고 싶다, 뭐 종목 주식 물려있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대응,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 다 확인해서 도움 드린다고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네, 이제 고민할 시간 없습니다. 지금 아래 보이시는 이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보내세요.
여러분의 망설임이 길어질수록 이 성공의 기회는 멀어질 겁니다. 그 용기 있는 한 걸음이 여러분의 계좌를 바꾸는 첫 시작, 첫 걸음이 되실 거고요. 여러분의 수익은 이 호재남이가 책임지고 찾아드리겠습니다. 다만 저는 여러분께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으니까요. 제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한번 해주시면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저는 구독과 좋아요로 먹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호재만을 전달드리는 호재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